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기린 배구 선수권 대회 이천십육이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은 어... <laughs> 뭐야 이거 기린, 기린들이 뭐지? 배구를 하는 게임인가봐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딱 봐도 이거 병맛이야 이거. 응? 이거 안되겠구만. 일단은 뭐 해보죠. 멀티플레이도 있나봐. 일단 싱글로 해봐야겠다. 컴퓨터로 하는 거겠지? 패드도 되나 보네. 어? 어? 네, 자, 한번 해보죠. 이거, 오케이, 난 키보드로. 일단은 moving, left moving. 아, 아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아니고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바꿔야겠다. Left, right, up, down. 킥, 킥이 스페이스야? 오케이, 스페이스. 오케이, 한번 해보죠. 뭐가 나야? <laughs> 어, 가무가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뭐 어떻게 하는 갑자기 끝났대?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yes. 거미 같아, 거미. 뭐야 이거? <laughs> 미쳤어. 냐! 아! 안돼, 막아야 해. 아. 와우, 롱다리. 시작부터 받아쳐야지. 가무가무. 안돼! 냐! <laughs> 뭐야 이게? 미쳤어. 이렇게 막고 있으면 되잖아, 못 가게. 어, 아! 아이고, 콩 넘어오네. 아우, 키가 커도, 키가 커다 다, 다는 못 막는구만. 머리샷? <laughs> 아유, 개웃기네, 게임. 헛! 헛! <laughs> 아, 쳐봐라, 넘겨봐라. 절대 못 넘겨. 어! 아, 이거 몸통까지만 허용이 되는 거구나. 이거 저 킥, 킥 범위가. 야! <laughs> 아니, 이거 뭐 서로 주고받으면 끝나, 게임. 아니, 잠깐만. 서로 한 번씩 주고받은 게임이 끝나 있어. 뭐지?
슈퍼! 아우! <laughs> 어, yes, moving, moving. 계단. 오케이. 야, 천천히 할 수 있다. 아, 안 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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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아하! 아, 못 쳤어. 자. 야! 오이, 컴퓨터 갑자기 좀 하는디? 어, 오, 벽 넘기기. 아이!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막아봐라! 불꽃 슛! 아씨. 아, 먼저 오 점 따는 사람이 적이구나. 지는 거구나. 아니, 이거 멀티도 되나 보네. 멀티로 한번 해봐야겠다. 아, 어우, 얘 게임이 꺼졌네요. 자, 멀티플레이 되겠지? 설마 안 되는 거 아니겠지? 무빙. 이거 뭐야? 왜 바뀌었어? 이거는 right, up, down, kick, space, play. 뭐야? 멀티야? 된 거야? 누구랑 하는 건데? 뭐 갑자기 된 거? 뭐 쟤 왜 가만히 있어? 아, 뭐야, 이거 멀티가 아니고 그냥 이, 이인용이잖아, 이인용. 아, 뭐야, 이거 내가 조종하고 이것도 내가 조종하고. <laughs> 아이, 뭐야, 난, 나는 그건 줄 알았네. 그 뭐야, 멀, 멀, 멀티플레이인 줄 알았네. 좋았어, 나는 컴퓨터랑 해봐야지. 그래도 한번 해봤으면 이겨야, 이겨야겠죠? 오케이, 키 설정은 다 된 것 같고. 이번에야말로 이겨주지. 부금이 안 좋았어, 부금. 이런 거는 바로 부금 또 깔아줘야 돼요. 뭐가 좋을까? 좋았어, 이길 수 있겠구만. 느낌이 괜춘했어. 야! 좋았어. 오케이! 간다, 불꽃 슛이다! 자, 새끼야! <laughs> 오, 어떠냐? 나의 불꽃 슛. 막아봐라. 불꽃! 어우, 야! <laughs> 어떠냐, 나의 내려찍기! 정신을 못 차리겠구만. 냐! 어, 이걸 받아치다니. 어, 너, 너도 불꽃슛 쓸라고? 아무나 쓰는 게 아닌데.
따! 하하하하, 이거 오 대 영으로 끝나겠구만, 이거. 내려줄게. 하하! 와우, 순식간에 개고수 됐어요. 어, 어, 아이고, 뒤로 보내면 안 되는데. 아! 아, 오 대 영 만들 수 있었는데. 아까웠어, 아까웠어. 아씨, 뭐야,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아, 아니, 잠깐만. 왜 이래? 이 지는 거 아니겠지? 왜 이러는 거야? 마고. 아, 아, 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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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laughs> 이거 어떡해? 아니, 잠깐만. 지는 거 아니야? 안 돼. 이씨, 이 새끼야. 에? 아, 아니, 이게 막판에, 아니, 이게 도대체 뭐, <laughs> 아니, 이래도 되는 건가? 버그 아니야, 버그? 어이씨. 롱다리 권법으로 가야겠어. 아, 에. 와, 이, 내가 진짜 이거 이길 때까지 한다, 이거. 이거 지금 보니까 다리가 그거 같네요. 아, 스파게티 같아, 스파게티. 왠지 모르겠는데 스파게티가 생각나. 제발. 꼬리. 어씨, 뭐야, 갑자기. 어? <laughs> 안 되겠어. 아, 개같은. <laughs> 야! 내 진짜 이, 어! 야씨. 오케이. 일단 일 점 먹었어. 사 점만 먹으면 이긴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야, 이거 받아봐라. 아하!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삼 점만 따, 삼 점만, 삼 점, 삼 점, 삼 점. 가다, 가무가무! 가무가무! 아. 어, 갑자기 잘해, 잘해졌어, 또. 망했다, 이거. 아! 오! 오, 왜 이렇게 잘해? 받지마. 아! 아하하하! 에! 아씨, 조정이 힘들어.
오케이. 와, 막상 막하야. 아, 불꽃샷. 와. 오케이. 안 돼. 아, 어떡해. 안 돼, 안 돼. 야, 이 점만 따면 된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막상 막하. 마지막 일 점은 과연. 진짜 나 이기고 싶어. 제발. 이기고 싶다고. 아. 아! 아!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저 진짜 이거 지고 싶어서 지는 게 아니거든요. 아, 씨. 부금이 안 좋았어요. <laughs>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가자! 아, 이번에 꼭 이긴다, 진짜. 자! 에! 타스! 어이, 저 벽 뚫기 쌀, 오케이. 예, 오케이. 일단 일 점 선, 선빵, 선빵, 선빵 때렸어요, 일 점으로. 아, 불꽃이 못 썼다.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 받아, 받으라고. 아, 젠장. 아, 일 점을 주다니, 안 돼. 일 점이라도 주면 안 된다고. 아! 아, 버그다, 이거. <laughs> 버그로 일 점 땄어. 어쩔 수가 없다, 그. 에? 불꽃 샷! 아, 이거 이길 것 같구만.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아하! 어때, 어때, 어때? 뭐, 정신 못 차려, 정신 못 차려. 아하! 아, 제발. 아하! 이, 예. 일로 와봐라. 어, 다 막, 내가 다 막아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임마! 아하! 이겼다! 예! 아, 드디어 이겼다. 네, 오늘, 이거 뭐야? 기린. 기린 뭐야, 이거 배구 게임, 예. 기린 배구 선수권 이천십육이었나? 예, 라는 게임이었어요. 아우, 드디어 이겼네. 몇 번 만에 이긴 건지. 어쨌든 재밌네요. 이거 친구랑 같이 하면은 이인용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비비엄.